바울은 이제 편지를 마무리하며 인사를 전합니다. 보통 바울은 편지를 쓸 때 마지막 부분에서 자신과 동역자들의 인사를 전하고 편지를 받는 이들 중에서 몇몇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며 문안할 것을 권유합니다. 그러나 에베소서의 마지막 인사에서는 문안이라는 표현이 등장하지 않고 동역자나 수신자들의 이름도 언급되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에베소서가 에베소 교회뿐 아니라 주변 교회들이 함께 돌려봐야 하는 회람용 서신이었기 때문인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러나 더 분명한 이유는 이 편지를 직접 들고 바울을 대신해 문안할 듬직한 대리인 두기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두기고가 이 편지를 직접 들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만나 문안할 것을 기대하며 편지에서는 문안 인사를 생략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아멘. 바울은 지금 비록 옥에 갇혀있는 몸이지만 그리스도의 사신으로서 주님께서 맡기신 복음 전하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에게 자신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를 알리려고 합니다. 이십이 절에서도 우리의 사정을 알리기 위해 두기고를 보낸다고 말합니다. 이미 바울은 에베소에서 자신의 형편에 대해 여러 차례 언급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 예수의 죄수이며 쇠사슬에 매인 사신으로서 이방인들을 위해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간략한 언급만으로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의 형편을 충분히 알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두기고의 입을 빌려 소식을 전하려는 것입니다. 이 당시 바울의 상황에 대해 사도행전 이십팔 장을 보면 바울은 가택연금 상태에서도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담대히 복음을 가르쳤고 부지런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신을 통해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는지를 에베소 교회 성도들과 여러 교회들에게 전하고 싶어 두기고를 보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바울은 감옥 안에 있으면서도 에베소 교회를 향한 사랑에 빠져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사랑에 빠지면 형제 사랑에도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동전의 양면처럼 연동되어 있으며 마치 톱니바퀴 같아서 단독으로 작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아멘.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형제를 사랑하는 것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때문에 바울은 에베소 교회도 사랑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두기고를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이라고 소개합니다. 사랑을 받은 형제라는 말은 사랑하는 우리 형제라는 의미로 두기고가 바울과 매우 친밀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두기고는 바울이 사랑하는 자였으며 바울의 사랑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또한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이라는 말은 두기고가 그만큼 주님을 위해 무엇이든 맡겨진 일에 충성하는 사람, 무슨 일이든 믿고 맡길 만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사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삼 차 선교여행을 마친 후에 예루살렘을 방문할 때 아시아 지방의 대표자로서 두기고와 드로비모 두 사람이 동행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후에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드로비모를 에베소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아마도 두기고 또한 에베소 사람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두기고는 바울과 친밀했을 뿐 아니라 에베소 교회 성도들 역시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에서 삼 년 이상 사역했지만 이 편지를 쓸 때쯤에는 그들을 떠난 지 칠 년이나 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두기고는 계속 에베소에 있다가 바울의 투옥 소식을 듣고 바울을 돕기 위해 로마로 건너왔으니 누구보다 바울의 사정을 에베소 성도들에게 잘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석방된 후 그레데 섬에 있는 디도 대신 그곳 교회를 돌보기 위해 두기고를 보내려 했고 두 번째 로마에 투옥되어 죽기 직전에는 두기고를 다시 에베소로 급히 보내기도 합니다. 이런 사실들은 두기고가 바울의 말년까지 신실하게 그와 동역한 사역자였음을 잘 보여줍니다. 그런 점에서 두기고는 에베소 교회를 향한 바울의 사랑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 적임자였습니다. 이십이 절에서도 바울은 두기고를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아멘. 바울이 두기고를 보내 자신의 사정을 알게 하는 중요한 목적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데 있습니다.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모든 겸손과 눈물로 사역한 사도 바울이 환난을 당하고 있다는 말씀을 듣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크게 염려했으며 그들 가운데는 낙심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앞서 에베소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사도는 자신의 여러 환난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영광이라고 말하면서 그들을 낙심치 않게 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두기고에게 이 편지를 들려보내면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의 사정을 소상히 일러주고 또한 그의 개인적인 당부와 위로의 말을 전하게 하여 그들을 위로하고자 한 것입니다.
이 편지와 함께 두기고를 통해서 바울이 로마에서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에 있으면서도 하나님께 쓰임받아 여전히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은 틀림없이 큰 위로와 도전을 받았을 것입니다. 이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매일매일 치열한 영적인 전투의 한복판을 지나는 우리에게 바울과 같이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들의 소식이야말로 참된 위로가 됩니다. 그저 다 잘 될 것이라는 공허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아무래도 괜찮다는 무의미한 선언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승리의 소식이 들려올 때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지금도 힘차게 전파되고 있으며 악한 원수마귀의 공격을 이겨내고 하나님 나라가 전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올 때 우리의 심령 안에서 참된 소망이 되살아나고 믿음과 열정이 회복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빌레몬서 일 장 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아멘. 여기서도 바울은 성도들의 사랑으로 인해 기쁨과 위로를 받았다고 말합니다. 요한삼서 일 장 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 행한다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아멘. 요한에게도 마찬가지로 성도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소식을 듣는 것이 가장 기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도들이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진리 안에서 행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을 때 가장 큰 기쁨을 느끼며 참된 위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위로를 두기고를 통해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전달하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이와 같은 위로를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소원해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바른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더욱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됨을 이루고 이웃을 사랑하며 영적인 전투로 담대히 나아간다면 우리들도 바울과 같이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다른 누군가에게 참된 위로가 되는 복된 소식을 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리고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도전이 되는 복된 삶이 되기를 꿈꾸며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기도함으로 승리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바울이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그냥 편지만 보내지 않고 두기고를 보내 소식을 전하게 하는 것은 바울이 에베소교회 성도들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자 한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결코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일방적으로 전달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비록 에베소교회 성도들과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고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였지만 어떻게든 그들과 개인적으로 관계를 맺으며 연결고리를 만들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사랑하면 서로를 더 알고 싶어하고 더 깊이 알고 싶어합니다. 그리고 사랑 안에서 서로를 알면 잠잠할 수 없습니다. 서로를 위로하고 위로도 받고 싶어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자신의 사정을 자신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에베소 교회에 알리기 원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누군가의 사정을 안다는 것은 언제나 책임을 수반하는 일입니다. 야고보는 선을 알고도 그 선을 행하는 책임에 소홀하면 죄가 된다고 말합니다. 서로의 사정을 알면서도 돕거나 협력하지 않고 모른 척하는 것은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사랑하며 서로의 사정을 더욱 깊이 알기 위해 다가가며 관심을 기울여야 하고 동시에 아는 만큼 기꺼이 상대방을 위해 도움과 나눔과 헌신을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의 사정을 듣게 되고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실천할 기회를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지체의 어려운 사정을 알게 되었다면 내일처럼 마음에 품고 간절히 기도하며 사랑을 담아 지혜롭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합니다. 지체의 큰 상처나 약점을 알게 되었다면 그의 연약함을 대신 짊어지고 회복시켜주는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지체를 알게 되고 그 사정을 듣게 되는 것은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로 위로의 손길로 사용하시려는 뜻임을 기억하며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으로 권면하는 일은 오직 인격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아무리 복음의 내용을 충실하게 준비해서 전달한다고 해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아무런 관계가 없다면 제대로 전달되기 어렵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설교자의 탁월한 설교라고 하더라도 설교자와 청중이 아무런 관계가 없다면 그 말씀이 영혼을 변화시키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공동체가 필요한 것이고 사랑 안에서 친밀한 관계를 이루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아무런 관계가 없는 낯선 사람을 통해서도 복음을 들을 수 있고 나와 아무런 인격적인 교류가 없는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도 심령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주권적인 일하심에만 기대어 우리에게 주어진 마땅한 의무를 가벼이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것처럼 잃어버린 영혼이 있는 그 자리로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그들에게 나의 시간을 내어주고 물질을 헌신하고 마음을 쏟을 각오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로만 설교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삶으로도 설교하며 개인적이고 친밀한 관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기 위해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앞서 십구, 이십 절에서 우리 모두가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에베소서를 시작하며 일 장과 삼 장에서 두 번에 걸쳐 바울은 성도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에베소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권면하며 두기고를 대신해 보내 문안함으로써 서로가 서로를 사랑 안에서 풍성하게 하며 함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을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저 말로만 복음을 전하고 위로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물질과 노력과 마음을 다해 한 영혼 한 영혼을 세밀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상처 입지 않고 손해보지 않기 위해 한 걸음 물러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으로 담대히 서로의 삶에 깊이 들어가고 개인적이고 친밀한 관계를 맺기 위해 인내하고 노력하면서 진정한 사랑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의 사랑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사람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으로 채워진 사람만이 이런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선 해야 할 것은 어떻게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우기 위해 애쓰는 일이 되어야 합니다. 이사야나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들이 복음 전하는 일에 자신을 보내달라고 간구하고 다시는 복음을 전하지 않으려고 마음먹어봤는데 마음이 불타는 것 같아서 견딜 수 없다고 고백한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의무에 대해 깨달았기 때문이 아니라 그 심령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를 그렇게 이끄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스스로 매인자 된 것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 또한 의무감이나 사명감으로 하신 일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를 기쁨으로 감당하셨습니다. 십자가는 사랑이 한 일입니다. 우리도 이 사랑으로 충만케 되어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 전투를 기쁨으로 감당하게 되길, 참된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족과 공동체와 이웃들을 사랑하며 섬기게 되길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도 두기고와 같이 편지 전달자의 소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이 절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마음판에 복음이 쓰인 편지입니다. 이 편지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예언된 것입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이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마음에 거하셔서 부드러운 마음을 주셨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행동에 담아서 전달하는 편지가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지와 노력과 실력으로 쓰인 편지가 아닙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과 몸에 주의 복음이 쓰인 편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주 안에서 신실한 일꾼인 두기고와 같이 섬겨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크고 높고 거룩하고 풍성한 진리를 담으실 때 가감없이 그대로 전달할 수 있는 편지가 될 수 있길 축복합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주 안에서 신실한 두기고가 되기를 소원하며 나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그런 두기고를 달라고 주께 기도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이어서 이십삼 절에서 바울은 평화와 사랑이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있기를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서 평안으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개인적이며 내적인 의미뿐 아니라 관계적인 의미까지 포함하고 있기에 평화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평화는 에베소서의 핵심을 가장 잘 나타내는 단어들 중 하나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이중적 화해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하나 되게 하여 새로운 인류를 창조하시고 둘 사이에 평화를 이루셨으며 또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종들을 통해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에게 평화를 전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여 그는 우리의 평화가 되셨습니다. 에베소교회 성도들은 사도 바울을 통해 평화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께서 이루신 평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며 성도들과 함께 평화의 교제를 나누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누리는 평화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 완전한 평화를 이루셨지만 이 땅에서는 그 평화를 완전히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허물과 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기도 하고 성도들과의 관계에 심각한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새로운 인류로서 평화의 공동체를 이루어야 하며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평화를 드러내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 사명을 위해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는 평화가 더 깊어져야 하며 성도들과 함께 나누는 평화의 교제가 더 온전해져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오는 평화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도들이 평화를 더 온전하고 더 풍성히 경험하고 누리게 해달라는 간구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더 온전한 평화를 누리는 자들은 그 심령에 깊은 평안을 맛보게 될 것이며 성도들과 더 온전한 평화의 교제를 누림으로써 교회의 하나됨을 더 잘 유지하고 더 분명히 드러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을 위해 평화뿐 아니라 믿음을 겸한 사랑을 간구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구하는 사랑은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키기보다는 성도들 자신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사랑이 믿음이라는 말과 함께 등장하는 것이 이를 더욱 분명히 드러냅니다. 믿음을 겸한 사랑이라는 표현은 사랑이 믿음에서 비롯되고 믿음이 반드시 사랑을 가져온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을 베푸셨음을 믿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에서 사랑이 시작됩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곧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응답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성도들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깊어질수록 사랑도 함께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의 간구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에베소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깊어지고 믿음이 깊어짐에 따라 그들의 사랑이 함께 깊어지고 온전해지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의 앞부분에서 바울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믿음과 모든 성도들을 향한 사랑을 소유하고 있음을 듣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부분에서 다시 믿음과 사랑에 대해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금 그들이 가진 믿음과 사랑이 칭찬할 만한 것이고 하나님께 감사할 만한 것이지만 그 수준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고 계속해서 더욱 온전해져야 하고 더욱 깊어지고 높아지고 성숙해지며 자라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하여 서로 용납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심 같이 해야 하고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 가운데서 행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사 절에서는 은혜의 축도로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앞절에서 평화라는 단어가 문장의 앞머리에 나온 것처럼 마지막 절에서는 은혜라는 단어가 문장의 앞머리에 등장합니다. 평화와 마찬가지로 은혜도 에베소서의 핵심을 잘 나타내는 중심 단어입니다. 평화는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화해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업적을 나타내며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일을 행하신 이유이자 방편을 드러냅니다.
본래 은혜는 자기 아들의 죽음을 통해 죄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희생적인 사랑을 일컫는 말입니다. 영원히 형벌을 받아 마땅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 하나님께서는 죄 없는 자기 아들을 내어주는 희생을 치르셨습니다. 하나님의 희생적인 사랑 덕분에 죄인들은 값을 지불하지 않고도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즉 아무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호의는 구원받은 이후에도 여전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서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은혜를 받는 대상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라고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랑을 받은 자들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은혜를 얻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받은 자들은 사랑의 역사를 따라 더욱 간절히 은혜를 사모하며 지식을 뛰어넘는 그 사랑을 더욱 깨닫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그 사랑에 감사하며 더 사랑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새로운 사람이 된 우리의 새로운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인류로서 우리를 하나로 묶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들만이 사랑 가운데 행하며 진리를 말할 수 있고 범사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랄 수 있습니다. 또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할 수 있고 서로 용납하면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아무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히 사랑할 수 없으며 형제자매를 온전히 사랑하거나 용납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편지의 앞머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이제 마지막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성도 개인의 삶은 물론 교회 공동체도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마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완전하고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실 때 비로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사랑하고 주 안에서 형제자매를 사랑하며 서로 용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며 거룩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새로운 인류의 영광과 아름다움과 평화를 온 세상에 드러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한 편지에서 참된 교회의 본질은 무엇이며 교회의 머리는 누구이며 교회의 이상적인 모습은 어떤 것이며 교회의 목적은 무엇이며 교회의 섬김이는 누구이며 그들의 존재 이유는 무엇이며 교회가 당면한 영적 전쟁은 무엇이며 어떻게 준비해야 하고 어떻게 싸워야 하며 어떻게 기도해야 하며 이러한 교회에 하나님의 평강과 사랑과 은혜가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를 자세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따라 창세 전부터 택함을 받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힘입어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신 교회로 모여서 사랑 안에서 서로 협력하여 도움을 입음으로 그리스도 예수에게까지 자라되 주님처럼 거룩하고 흠없이 되어 마귀의 모든 간계를 멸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찬미하고 그런 찬양의 맥락에서 하늘과 땅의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평강과 사랑과 은혜가 차고 넘치는 것이 바로 참된 주님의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 교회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 전파하는 교회, 서로 연합하는 교회, 서로 사랑 안에서 성장하는 교회, 협력하는 교회, 세상으로 확대되는 교회, 원수와 전투하는 교회, 항상 모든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 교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바울은 그런 교회를 꿈꾸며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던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을 본받아 인생을 걸었고 에베소 성도들을 향해 동참을 권하며 오고 오는 모든 세대의 교회에 대해서도 동참의 손을 뻗고 있습니다. 고난과 영광이 입맞추는 이 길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믿으며 바라며 견디며 이 복음의 길에 주님께서 오실 그때까지 동행할 우리 모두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무한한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과 성령의 영원한 교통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